자, 오늘은 이제 요새는 좀 비주류에 가까운데 라이플 전투소총을 이용한 이제 빌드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요새 제가 쓰는 빌드 중에 거의 top class로 예, 많이 쓰고 있는 빌드고요. 어, 데센도 무난하고 이거는 이제 좀 낮은 난이도에서도 매우 강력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강력 추천을 드리는 빌드예요. 자, 일단 네, perk deck은 아나키스트 사용을 하고요. 자, 스킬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좀 디테일하게 스킬에 대해서 한번 디테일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자, 필수 스킬이죠. Inspire. Inspire가 일 순위, 예, 거의 일 순위라고 보시면 돼요. 예, 꼭 찍어야 되는 거죠. 데센을, 데센을 하신다면은 이제 인스가 없는 상황에서 사람 살리다가 게임 터질 때가 되게 많거든요. 인스가 있어도 게임이 터져요. 사람 살리다가. 저 구 미터 찾아가다가 이제 게임이 터지기도 하는데, 어, 없으면은 정말 자주 터져요. 예, 인스가 없는 사람 혼자 나오면 그냥 게임 터져요. 데센은 거의. 예. 그래서 인스는 꼭 찍어주시는 게 좋고, 중요한 게 이제 인스를 찍기 위해서 스킬 아래를 찍어야 되잖아요. 근데 군의관을 보통 많이 찍죠. 아나키스트는 각성제, 그러니까 구급 키트를 안 쓰기 때문에 군의관을 에이스를 가는데, 군의관 에이스를 가기 위해서 찍는 게 응급치료랑 이제 진통제 두 개가 있습니다. 난이도가 낮으면은 이거는 응급치료도 괜찮아요. 메이엠이나 이제 대위까지도 응급치료가 괜찮아요. 응급치료를 찍음으로 인해 가지고 그 가방, 의료 가방 배치 시간도 줄일 수가 있고, 예, 소소하지만, 예, 두 번밖에 없지만, 예, 시간도 줄이고, 이제 그 에이스를 찍음으로써, 예, 십 퍼센트 피해 감소, 저게 이제 난이도가 낮아질수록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십 퍼센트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찍기도 하는데, 데센을 하신다면은 이거는 필수적으로 진통제를 찍기를 권장을 드려요. 예, 이게 어, 난이도가 낮으면 별로 상관이 없는데, 이제 데센에서 진통제가 없는 사람이 살리는 거랑 진통제가 있는 사람이 살리는 거랑 차이가 되게 커요. 이거는 대위 정도만 가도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 그러니까 살아났을 때 이제 오버킬 이후의 난이도, 메이엠, 데스위시, 데센 같은 경우에는 피통이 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이제 뭐 끽하면 죽는단 말이야. 근데 진통제가 없으면은 녹아요, 보통은. 그러니까 보통 죽을 때는 안전지대가 아니라 적진 한복판이라든가 아니면은 안전지대랑 겹쳐지는 곳에서 많이 죽잖아요. 이게 없으면 안전지대까지 못 가요. 그 피를 회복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쉴드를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는 뭐 그 정도 안전하게 느껴지는 위치까지 이동을 못할 확률이 높아요. 진통제가 없으면. 그래서 이제 난이도가 높을수록 진통제를 좀 필수로, 예, 찍기를 권장을 드려요. 예, 쉽게 생각하면 난이도가 낮을수록 응급치료, 난이도가 높을수록 진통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그 조커, 조커 관련된 트리인데, 어, 인질범을 찍으면 좋긴 좋죠. 버서커를 안 찍는 빌드는 인질범을 찍으면은 어떤 빌드건 좋습니다. 이게 뭐 오 초마다 이제 사 점 오 퍼센트. 저거 차는 게 이제 조금 차는 게 아니에요. 예. 저기 어떻게 보면 되게 적은데 어떻게 보면은 조금 싸우다 보면은 만피 돼 있거든요. 저것 때문에. 그래서 좋은데 오늘 빌드는 버서커를 쓰기 때문에 인질범을 안 찍어요. 그리고 인질범은 찍을 때는 무조건 베이직이 아니라 에이스까지 찍으세요. 세 배 차이에요. 세 배 차이. 자, 그리고 이제 조커. 조커를 찍는다면은 공범은 무조건 에이스를 주세요. 예, 조커를 쓰실 거면은 공범을 무조건 에이스를 써야 됩니다. 공범을 에이스까지 찍으면은 이제 구십구 퍼센트 감소해요. 그래가지고 데센에서도 이제 조커가 굉장히 오랫동안 버텨주거든요. 제가 샘플로 올려놓은 이제 앞부분 영상을 보셔도 나오겠지만, 어, 조커가 어마어마하게 오랜 시간 동안 앞에서 버텨줘요. 이게. 그러니까 뭐 에이아이 본만큼은 아니더라도 꽤나 오랜 시간을 버텨주기 때문에 조커를 쓰신다면은 이제 공범을 찍어야 돼요. 이거는 난이도가 낮으면은 이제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겠죠. 예, 근데 데센에서는 이거 에이스 안 찍으면은 그냥 조커 녹아요. 예, 이거는 꼭 에이스를 찍길 바랍니다. 그리고 공범을 에이스 찍기 위해서 조커는 이제 베이직을 찍어야겠죠. 예, 이거 없이 이렇게 가면은, 예, 의미가 없습니다. 예, 조커 못 만들어요. 그리고 안정적 사격, 예, 포인트 남아서 찍는 거예요, 이거는. 자, 두 번째, 자, 회복력 에이스, 그리고 핵심이죠. 예, 아나키스트 퍼크 덱은 무조건 찍어야 됩니다. 이건 권장이 아니라 진짜 나는 아나키스트를 쓰면서 사랑구시를 하고 싶다 하면은 무조건 찍으세요. 아나키스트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전투 중에 이제 설명에 나와 있지만 전투 중에 방탄복이 회복이 돼요. 그냥 뭐 안전지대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방탄복이 안 차요. 그래서 전투 중에 회복이 되는데, 전투 중이라는 거는 내가 총을 쏘는 것도 있지만 총을 맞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싸우면서 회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난이도가 높으면은 아나키스트를 찍고 이래도 한두 발이면은 이제 방탄복이 앵꼬가 난단 말이에요. 스나 빼고, 스나는 그냥 죽어야 돼요. 버서커 찍었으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도저한테 맞는다. 그러면 한 방에 쉴드가 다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한 대 더 맞으면 죽는 거예요. 근데 아나키스트를 쓰는 이유가 이게 뭐 조금 조금씩 쉴드가 차잖아요. 싸우면서 전투를 하면서 이제 쉴드가 찬단 말이에요. 이게 <clears throat> 삶을 위한 욕망 이것 때문인데 일 점 오 초마다 쉴드가 차는 거 저걸로 이제 버티는 거예요. 그럼 일 점 오 초마다 쉴드가 있기 때문에 피해 데미지를 안 입어요. 그래서 무, <laughs> 그래서 산단 말이야. 응? 아, 이거를 제가 좀 말이 꼬였는데 어, 페이데이는 쉴드가 일이라도 남아있으면 피가 안 달아요. 그 쉴드가 까인 다음에 총을 맞았을 때 그때 피가 달고, 쉴드가 일이라도 있으면은 뭐 데미지 오백을 받든 육백을 받든 스나한테 맞는 게 아니면은 그 쉴드 일만 가지고 끝나요. 그래서 아나키스트를 찍고서 계속 전투를 하면은 일 대일로 싸울 때는 도저도 잡아요. 예. 일 점 오 초마다 이제 한 번씩 방탄복이 차잖아. 그리고 이제 그 십오 초마다 한 번씩 이 초 동안 무적이 돼요. 예. 방탄복이 앵꼬가 났을 때. 이걸로 해가지고 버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플러스로 한 번 더 무적 타이밍을 만들어주는 게 bullseye예요. 피를 안 달고 쉴드만 까지게 하는 거. 그러니까 bullseye로 해가지고 헤드샷을 성공을 시켜가지고 이 초마다 한 번씩 무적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피가 안 달고. 그러니까 무적이라고 하-, 설명하기 조금 그런데 한 발을 버틸 수 있는 거예요. 이 초마다. 이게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데센에서는 쉴드를 그냥 없다시피 하고 게임을 하면서 이제 아나키스트 퍽덱으로 쉴드가 차는 거, 그리고 bullseye로 쉴드가 차는 거, 그리고 십오 초마다 이 초 무적, 이걸로 해가지고 버텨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나키스트 많이 하는 거예요. 데센에서. 외국 애들은 많이 안 하지만 우리나라는 그래요. 예. 자, 그리고 재활용꾼. 데센을 하신다면은, 예, 이거는 무조건 베이직 찍으세요. 예. 데센을 아직 많이 안 하신 분들은, 어, 그러니까 난이도가 낮으면 이게 꼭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게 있으면 좋은 게 벽 너머에서도 탄약을 가지고 올 수가 있고, 데센을 플레이하다 보시면은 총알이 확실히 점점 줄어요. 이게 뭐 적진 한복판 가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고 어디에 자리를 잡고 적 물량을 줄여나가고 우리가 버티고 화력으로 버티고 이러는 거기 때문에 한 번씩 뛰어나가서 총알을 수거를 해와야 돼요. 그럴 때도 이제 재활용꾼이 있고 없고가 차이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게 마리오 오십 퍼센트지 실질적으로 체감하는 거는 두 배가 넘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꼭 찍으시길 바래요. 예. 난이도 높은 거를 나는 돌겠다 하시면은 재활용꾼은 꼭 찍으세요. 이게 진짜 별 쓸데기 없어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어마어마한 좋은 스킬이에요. 예. 어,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되겠네요. 네, 좋은 스킬입니다. 그리고 테크니션. 자, 어, 라이플인데 이따가 총기를 설명을 드리겠지만 라이플은 보통 신체 전문 지식, 신체 전문가라고도 하는데 이걸 안 찍기도 해요. 요렇게 많이 찍어요, 보통은 라이플을. 근데 오늘 설명드린 빌드는 엘엠지처럼 쓰는 라이플이기 때문에 신체 전문 지식을 에이스까지 찍으세요. 네. 이게 또 있고 없고가 차이가, 이제 보통 로그로 라이플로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 요렇게 많이 찍어요. 로그로 이제 운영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라이플 보통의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찍고 헤드를 작업을 해요. 근데 어 아무리 샷발이 좋고 그렇다고 해도 헤드를 사람이 이제 하나하나 조준을 해서 쏘는 거고 이러다 보니까 명중률도 떨어지고 적이 몰려 있을 때는 얘네들이 그냥 뛰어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총 맞으면 피하고 구르고 앞에 막 쉴드도 나올 때 있고 틈새로 쏴야 될 때도 있고, 그런데 헤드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력이 신체 전문 지식이 있고 없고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요. 라이플을 쓰실 때도. 이거는 직접 한번 써보시면은 느껴지실 거예요. 정말로 잘하는 사람 분들이 이렇게 하고서 헤드를 따는 거랑 이제 총 쏠 줄 그냥 대충 쏠 줄 아는 사람이 이렇게 하고서 그냥 갈기는 거랑 이게 훨씬 딜이 잘 나와요. 특히 적이 몰려오거나 이럴 때는 신체 전문 지식 찍어놓고서 그냥 대충 적 모여있는 데다가 갈기면은 죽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를 요렇게 찍고 신체 전문 지식도 찍으려고 해봤는데, 예, 스포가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예. 써보시면은 이 락앤로드는 이제 선-, 신체 전문 지식을 찍기 위해서, 예, 그냥 거쳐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이스를 찍고 싶은데 이제 스킬 포인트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는 베이직만 줬고, 이거에 대한 해결책은 뒤에 나와요. 강력한 타격, 이게 또 은근 괜찮습니다. 이게 지금 이 빌드에서는 사용을 안 하는데, 어, 써보시면은 난이도가 높은 데에서 이제 저희가 화력이 밀릴 때가 있어요. 사인방이나 이럴 때 어, 네 명이 다 일 인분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노머시라든가 이런 맵에서도 화력이 딸릴 때가 있어. 스나나 이런 게 없이 이제 하다 보면요. 이게 있으면은 생존력을 어마어마하게 높여줍니다. 예. 그래서 이제 화력이 좀 낮은 총기 그런 것들 쓸 때는 이걸로 이제 긁어주면은 적이 나한테 총을 못 쏠 확률을 이만큼 늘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이십 퍼센트가 적은 게 아닌 게 총알 한 발당 이십 퍼센트예요. 예. 쏠쏠하죠. 그러면은. 예. 불도저랑 캡틴 빼고 나머지는 다 휘청거려요. 특히 엘엠지 같은 거 강력한 타격 찍고서 에이스 찍고 갈기면은, 예, 그냥 애들이 그냥 벌벌벌 떨어요. 예, 이거는 한번 써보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고스트. 고스트에서는 제가 이거는 어, 총기 능력치를 최상급으로 맞추고 효율적으로 쓰기, 쓰려면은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가, 요래조래 조금 조금씩 부품 바꿔보면서 맞춘 거예요.
자, 일단 파쿠르를 뺄 수도 있는데, 어, 저는 파쿠르 넣었습니다. 예. 효율적으로 이것저것 맞추다 보니까 이 포인트가 남는데 파쿠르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파쿠르를 빼실 거면은 어, 이제 은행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가방을 좀 많이 운반을 해야 되는 맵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파쿠르 빼고 transporter 찍는 것도, 예, 이게 훨씬 나을 수가 있어요. 근데 파쿠르가 은근 괜찮긴 해요. 이게 쉴드가 터지거나 아니면은 안전지대로 도망갈 때 십 퍼센트가 은근 크기는 커요, 저게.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파쿠르를 투자를 했고, 그리고 속주머니, 예, 이걸 은폐도 맞추기 위해서 찍었습니다. 착시현상은 이거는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는데, 어, 어차피 제가 무기도 소음기를 장착을 했고, 예, 그리고 좀 안정적으로 딜을 하기 위해서, 예, 착시현상에 찍으면은 좋은 게 이제 조커한테도 어그로가 잘 넘어가요. 이게 뭐 우리 편들 멋대라 이러면서 찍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핵심 목적은 이제 어그로를 조커가 가져가게 하기 위해서, 예, 찍는 거예요. 예. 조커가 앞쪽에 세워놓고 좀 뒤쪽에 안전지대에서 싸울 때 착시현상이 없으면은 저한테 어그로가 튈 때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를 찍어놓고서 플레이하다 보시면은 조커가 대신 맞아줄 때가 되게 많습니다. 플레이하다 보시면은. 자, 그리고 프로페셔널, 이거를 에이스까지 찍어가지고 장비 무기의 부품을 능력치에 좀 여유롭게 한 적도 있는데, 그것보다 이제 프로페셔널 찍고서 세팅을 하는 게 능력치가 훨씬 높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프로페셔널 에이스까지 올려주고요. 자, 그리고 로우 블로우 이거 에이스까지 찍어줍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건데 새로운 활력 이거는 아나키스트에는 발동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보통 쉴드가 있는 빌드는 새로운 활력 이거를 많이 쓰는데, 아나키스트는 이거를 찍더라도 위에 로우 블로우나 이거를 찍기 위해서 찍는 거지 발동은 안 됩니다. 이거는 일 포인트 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자, 그리고 이제 버서커. 버서커를 에이스를 찍고 저는 모드를 안 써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좀 안정적으로 딜야 그 딜을 관리하기 위해서 광분 베이직만 찍습니다. 예, 이거 에이스 찍어도 난이도 올라가면 별 차이가 없어요. 그냥 뭐 똑같이 세 발에 터지거나 두 발에 터지거나 그래요. 자, 그리고 피해 갈증. 아까 전에 이제 그 테크니션에서 락앤로드 에이스를 안 찍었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 소개하는 총기인 부틀렉이 장전 시간이 막 일 점 오 초로 바로바로 되고 그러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피해 갈증을 에이스를 찍습니다. 이게 은근 괜찮은 게 이제 베이직 같은 경우에도 총 장전하거나 이럴 때 안전지대에서 장전을 해야지 하면서 장전하러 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거나 어디 사각지대 딱 들어갔는데 저기 있을 때가 있어요. 나는 장전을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총에 탄약이 없는데 그럴 때 이제 근접으로 한 대 톡 패면은, 예, 죽어요. 작경은 거의 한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피해 갈증 찍어놓고서 어, 그냥 한 번씩 근접 공격, 근접 공격 자주 안 한다면은 그냥 한 번씩 하면은 작경은 그냥 한 방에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에이스가 적을 근접 공격으로 처치하면 십 초 동안 장전 속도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거가 되게 꿀인데, 어, 그냥 잡경을 한 대 치면 죽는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장전하면은 금방 돼요. 예, 그래서 찍는 거고요. 광분은 이제 모드를 쓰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안 찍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화염병으로 피 관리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저희는 이거는 저도 그렇고 쌉고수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일 인분을 하고 사랑구시를 하기 위해서 빌드를 짜는 거예요. 데센을 할 때. 그러면은 광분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차이가 되게 크단 말이에요. 광분이 없으면은 물약 빨았으면은 피 관리 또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clears throat> 피통을 알맞게 안 쪼여주면은 버서커가 발동이 안 돼. 그래서 저는 광분을 찍는 거예요. 예, 안정적으로 딜량 유지하려고. 예. 광분을 찍어가지고 삼십 퍼센트 최대 체력이 삼십 퍼센트가 되면은 저 정도만 돼도 딜량 어마어마하게 늡니다. 예. 충분해요. 이거 베이직만 찍어서 최대 체력 삼십 퍼센트만 유지해도 오늘 빌드에서는 크리도 있기 때문에, 예, 충분히 딜 나와요. 그 저데미지 라이프 써도. 자, 그리고 장비 무기는 부틀렉, 분렉. 예, 보통 두 개로 쓰, 발음을 하는데, 예, 부틀렉인 것 같아요. 예, 부틀렉, 일명 불알총, 예, 이걸로 세팅을 했습니다. 자, 총열 에이엠엘 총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예, 이거 달아주시고, 총열 부착물은 큰 게 장땡 소음기, 명중률이랑 안정성을 팔, 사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부스트는 명중률 부스트 올려주시고요. 자, 장식품 이쁜 거 달아주시고, 이제 자동 사격 고정 해가지고 안정성 올려주시고요. 자, 가젯 소형 레이저 모듈 해가지고 이제 뭐 은폐도에 피해 없도록 세팅을 해주시고, 손잡이는 이제 티타늄 스켈레톤 손잡이, 예, 해서 명중률 안정성이 빠지는 대신에 명중률 올라가죠. 예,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조준경은 그냥 그 취향 맞춰서 쓰시면 되는데, 이제 은폐도 일 빠지는 걸로, 예, 골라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스페큘레이터 이거를 많이 쓰기는 해요. 예. 이게 이제 조준을 했을 때 주변도 잘 보이고 해서 이거를 많이 씁니다. 예. 그리고 이거 아니면은 이제 좀 많이 쓰는 게 이제 소형 홀로그램, 이것도 많이 쓰는데 이거는 은폐도가 이 빠져요. 예. 그리고 개머리판, 개머리판은 이제 은폐도 위에서 접이식 개머리판 이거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조무기, 보조무기는 이제 에이피 피스톨, 에이피 권총, 예, 이거 쓰시면 되고요. 자, 총열은 질화 티타늄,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어차피 총열 장착해 주시고요. 총열 부착물은 크기는 상관무 소음기 이거 장착을 해주시고, 부스트는 은폐도 부스트 달아줍니다. 어차피 어, 보조무기 용도는 쉴드, <clears throat> 이거는 쉴드 잡는 용도예요. 다른 데 쓸 일이 거의 없습니다. 예.
뭐 총알이 없으면은 뭐 이거 써야겠지만, 예, 일단은 쉴드 잡는 게 메인 용도예요. 그리고 장식품 이쁜 거 달아주시고, 자, 가젯 마이크로에이저, 네, 이거 달아주시고요. 탄창 장착을 해도 이제 은폐도 안 까이죠. 예, 이거 확장 탄창 달아주시고, 조준경은 이제 마이크로 조준경. 예, 조준경이 없어도 나는 잘 쏠 수 있다 하시면은 이거 안 쓰셔도 괜찮아요. 근데 어, 조준경 있는 게 확실히 좋아요. 안전성 빠지더라도. 예. 마이크로 조준경 해주시고, 이제 수류탄, 수류탄은 충격탄 쓰시면 됩니다. 예. 이게 확실히 난이도가 높으면은 여섯 개를 주기 때문에 충격탄이 확실히 좋아요. 예. <clears throat> 뭔가 우리가 화력에서 밀렸다, 그리고 한쪽에 그 우리가 고립이 됐다, 이럴 때 충격탄으로 해가지고 좀 적들을 매질을 시킬 수도 있고, 제가 탄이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탄을 먹어야 돼 하면은 충격탄 던져놓고 가서 탄을 먹어도 괜찮고요. 이거는 쓸 때가 되게 많기 때문에 충격탄, 예, 추천을 드리고요. 자, 무기는 아이스픽. 모든 근접 무기 통틀어 가지고 나는 버서커 쓴다, 그리고 버서커를 쓰기 때문에 나는 피해 갈증을 찍는다 하시는 분들은, 예, 근접 무기는 그냥 아이스픽 쓰세요. 따라올 게 없어요. 이게 은폐도 좋지, 공격 범위 괜찮지, 데미지 제일 높지, 그리고 모션이라고 해야 되나? 실질적으로 공격을 할 때 시간들이 다 차이가 있어요. 무기마다. 여기에는 실질적으로 표시는 안 돼 있는데 그것도 빠르지. 그래서 그냥 아이스픽 쓰시면 돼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장비. 장비는 의료 가방 쓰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엘엠지, 알피케이죠. 알피케이도 세팅을 해보고 했는데, 부틀렉 소총 자체가 이제 총 탄약이 이백 발인데 탄창에 백십오 발이 들어가요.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 스킬 때문에 열다섯 발이 추가돼가지고 백십오 발이 들어가는데, 어, 그냥 엘엠지처럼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크리도 터져, 버서커도 돼. 그래가지고 이제 아나키스트 퍽덱의 특성으로 해가지고 불사이랑 이걸로 이제 쉴드가 조금 조금씩 차는 걸로 버티면서 딜하면은 딜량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어, 제가 요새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직접 한번 써보시길 바래요. 예. 약간의 변칙으로 이제 부틀렉 소총 보면은 레전더리 스킨이 있어요. 이제 이걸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거는 수-, 그 부품 개조가 안 돼요. 레전더리를 달면 부품 개조가 안 되는데, 대신에 얘는 기본적으로 은폐도가 십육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까 이거는 은폐도가 세팅을 다 해서 십이잖아요.
아주 근데 능력치가 이거는, 이거는 지금 명중 육십에 안정성 백, 데미지 칠십삼 점 오입니다. 그리고 레전더리 스킨을 쓰면은 칠십삼 점 오, 데미지는 똑같고 명중이 오십육에 안정성이 구십육이에요. 조금 딸리는데 레전더리 스킨을 쓰면 좋은 게 이게 뭐냐면은 소음기가 없이 작업을 하잖아요. 소음기나 이런 그 스킬 도움이 없이 저능력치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프로페셔널을 안 찍어도 돼요. 그리고 속주머니도 안 찍어도 되고요. 그래서 스포가 남아요. 스포가 남기 때문에 피해 갈증뿐만 아니라 이제 락앤로드를 에이스를 찍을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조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커도 에이스를 찍어서 전향 시간도 줄이고 데미지도 늘려줄 수가 있어요. 예. 근데 그렇게 추천은 안 해요. 예. 레전더리 스킨은 그냥 안 사셔도 괜찮습니다. 예. 이거를, 이게 굳이 없어도 있을 때 능력치가 이런데 없을 때 세팅을 하면 능력치가 이러고, 조커 에이스를 못 찍고, 예. 그리고 이제 어딨어, 락앤로드 에이스를 못 찍는데, 이게 어차피 다른 데서 보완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대신에 이제 파쿠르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 레전더리 스킨 가격에 비해서는 그렇게 이제 효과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저게 좋기는 좋아요. 예. <laughs> 자, 오늘 빌드는 여기까지고요. 예. 제가 지금까지 이제 올린 빌드 중에 주로 이제 쓰는 게 이제 킹핀, 킹핀이랑 이거를 많이 쓰는데, 어, 화력은 확실히 이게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재밌는 빌드이기 때문에 꼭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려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영상 자주 좀 올릴게요. 자, 다른 게임 좀 하다 가지고. 자, 잘 부탁드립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